언젠가부터 목소리를 들었다는 사람들이 생겨났다. 지구의 인구수가 100억 명을 넘으면 인류의 종말이 올 것이라는 경고의 목소리였다. 목소리를 듣고 하루빨리 인구수를 줄여야 한다며 방화를 저질러 큰 사상자가 나온 사건도 있었지만 종말이 온다는 말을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지구 종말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유성도 마찬가지였다. 기사식당에서 밥을 먹던 유성은 뉴스를 보며 씁쓸한 표정으로 혼잣말을 했다. 지구 종말이라니 절대 안 되지. 억울해서 못 죽지. 유성에겐 절대 죽지 못하는 이유가 있었다. 내일은 월급날. 이번 달 월급만 받으면 아버지가 남긴 빚을 9년 만에 모두 청산하게 된다. 어릴 때부터 수재였지만 빚 갚느라 대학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투잡 쓰리잡 뛰며 죽어라 고생만 했다. 내일이면 고생의 끝이 보이는데 이대로 죽을 수는 없었다. 그날 저녁 서울역. 검은 정장을 차려입은 유성이 기차 시간을 확인했다. 회사 사장님을 대신해 지방으로 조의금을 전달하러 가는 길이었다. 덕분에 제법 두둑한 심부름값을 챙겼다. 휴가를 나온 군인들, 출장 가는 샐러리맨, 여행을 떠나는 젊은 커플. 사람들은 저마다의 사연으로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드디어 지구상 인구가 100억 명을 돌파했습니다.
여관에 설치된 TV에서 뉴스 앵커가 인구 100억 돌파 소식을 전하는 순간이었다. 서울역에 귀를 찢을 듯한 경고음이 울리기 시작했다. 놀란 사람들 앞에 메시지 창이 나타났다. 인간 개체수 한개치 초과. 유성은 메시지 창 쪽으로 손을 뻗어봤지만 만져지지 않았다. 곧 새로운 메시지 창이 나타났다. 정화 작업을 시작합니다. 정화 작업? 느낌이 좋지 않았다. 곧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로비 한가운데서 푸른빛의 구체가 생겨나고 있었다. 게이트였다. 이내 푸른 구체는 검은색으로 변했다. 위험을 느낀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쳤다. 게이트 너머에서 무언가 걸어 나왔다. 인간과 짐승의 중간쯤 돼 보이는 괴생명체였다. 괴생명체는 곧바로 한 남자에게 달려들었다.
살려줘!
괴생명체는 남자의 숨통을 끊어놓았고 곧바로 다음 타깃을 찾았다. 기겁한 사람들은 허둥지둥 달리기 시작했다. 사이렌이 울려 퍼지고 불길이 치솟고 비명이 터져나왔다. 연쇄적인 폭발음도 들렸다. 서울역은 점점 지옥으로 변하고 있었다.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멍하니 서있던 유성은 괴생명체 한 마리와 눈이 마주쳤다. 유성은 황급히 옆에 쓰러진 경찰의 총을 주어 괴생명체를 겨냥했다. 하지만 총알은 괴생명체의 몸을 맞고 튕겨나갔다. 괴생명체는 유성에게 달려들었고 유성은 죽기 살기로 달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네 발로 달리는 괴생명체는 인간보다 훨씬 빨랐다. 숨을 곳을 찾아야 했다. 유성은 재빨리 근처 버스 사이로 몸을 숨겼다. 심장이 터질 듯이 두근거렸다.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여 괴생명체의 위치를 확인했다. 괴생명체의 다리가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었다. 젠장! 순간 버스 뒷문이 열리더니 누군가 유성을 잡아당겼다. 엄청난 완력에 유성은 그대로 딸려 들어갔다. 버스 문이 다시 닫히고 유성은 몸을 숙인 채 숨을 죽였다. 유성을 쫓던 괴생명체는 결국 포기하고 떠난 듯했다.
어이, 괜찮아?
유성을 끌어올린 덩치 큰 남자가 물었다. 유성은 뒤늦게 버스 안을 둘러보았다. 10명 조금 넘는 사람들이 유성을 보고 있었다. 버스에 몸을 숨긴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눈치였다.
이제 어쩌죠? 계속 버스 안에 있는다고 해서 안전할까요?
그럼 혼자 나가시든가.
뭐라고요?
불안한 사람들의 감정이 격해지며 점점 언성이 높아졌다. 그때였다. 버스 안에서 또다시 게이트가 열리기 시작했다. 곧 게이트에서 누군가 걸어 나왔다. 아까 본 괴생명체와는 많이 다른 모습이었다. 키는 1m도 안 돼 보였고 우주복을 입고 있었다. 뭐야? 겁에 질린 버스 기사가 유성에게서 총을 빼서 괴생명체에게 총을 쏘려고 하는 순간 버스 기사의 머리가 터지며 폭발음이 울렸다. 인간들에게 자신의 위력을 제대로 보여준 작은 괴물은 곧 자기소개를 했다.
저는 M이라고 합니다. 환경 파괴, 자원 낭비, 인간들은 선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윗분들은 인간의 개체수가 100억이 넘으면 정화 시스템이 가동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윗분들이 누구죠? 유성이 물었다.
여러분들을 만든 조물주라고 할까요? 윗분들은 선하고 영리하며 강하고 지혜로운 3%만을 남겨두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은 아주 운 좋게 플레이어로 선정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말에 사람들의 표정이 복잡해졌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게임을 하게 될 겁니다. 게임에서 살아남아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세요.
게임? 무슨 게임이요? 사람들은 긴장 속에서 서로 눈치를 살폈다. 어떻게 해도 죽을 판에 다들 게임에 참여해 3%의 기회를 얻고 싶은 눈치였다.
그건 다음 장소에 도착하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M의 말이 끝나자 버스 앞문 쪽에서 게이트가 열리기 시작했다. 유성이 제일 먼저 나섰고 모두가 눈을 질끈 감고 차례로 게이트로 들어갔다. 게이트를 통과해 그들이 도착한 곳은 어느 허름한 여관이었다.
생존을 건 인간들의 치열한 경쟁이 시작된다. 파스테츄 현대 판타지 소설 지옥게임. 교보문고가 만든 웹문학 플랫폼 창작의 날씨에서 지금 전편을 무료로 만나보세요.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